오늘 우리 언니는 두 달마다 새치염색을 계속 하신대요. 근데 나이대가 뭐 많거나 하진 않으신데 대부분 이제 새치가 되게 이르게 20대 나신 언니들 같은 유전적으로 그러신 분들이 거의 90% 이상이시고, 아무래도 우리 언니 같은 경우는 그 새치염색 때문에 그런지 손상이 굉장히 심하셨어요. 그래서 숱도 너무 많고 숱도 많은데 손상까지 심하셔서 정말 이제 굉장히 난감한 상태셨습니다. 그리고 모발 전체가 아무래도 이제 염색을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보면 굉장히 매트하고 윤기가 전혀 없어요. 근데 이제 나이대가 젊을 때부터 뭐 20대부터 계속 그렇게 주기적으로 염색을 하고 나이가 이제 40, 50대가 되면 정말 상상을 해도 그냥 기본적으로 상상이 되시죠. 굉장히 매트해요. 막 진짜 막 바스락바스락거리는 낙엽을 만지는 느낌? 막 낙엽 딱 만들어서 딱 막 부서지는 거 있죠. 그런 것처럼 바스락거리는 머리 같은 느낌이에요. 우리 언니는 낙엽 같은 머리셨어요. 정말 숱이 또 많아서 정말 걱정이 많이 되는 우리 언니 머리입니다. 앞으로도. 우선은 숱이 없는 언니들도 마찬가지로 데미지 부분은 조심을 하셔야겠지만 아무래도 숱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너무 높게 쌓이시면 완전 부풀기 때문에 더 주의를 많이 하셔야 되고 홈 케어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언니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컬 굵기를 머리숱에 비례를 해서 머리숱과 데미지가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높게 쌓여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맞춰서 조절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보이시죠? 히히히. 요즘 탑스타일에는 머리를 망쳐서 오시는 언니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조금 수습을 해드리는데 되시는 머리도 있고 안 되시는 머리도 있지만 진짜 머리를 이왕이시면 처음에 하고 싶은 머리가 있다면 저희 탑스타일로 그냥 먼저 오시는 게 어떠실까요? 너무 이제 데미지가 많이 쌓이신 상태에서 오시면 아무래도 하고 싶은 결과물에서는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처음서부터 그냥 예쁘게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손상모 언니들 하다 보면 제 심장이 블랙입니다. 블랙. 저 항상 블랙을 좀 즐겨 입는데 진짜 심장이 타들어갈 것 같아요. 시꺼매요. 숫땡이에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뽑아드리는데 어쨌든 결과가 뭐 언니들이 100% 좋아하시는 만큼 나오실 수도 있지만 조금 미흡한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게 다 데미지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나시는 거고, 정말 저희 탑스타일은 연예인들이 고데기로 한 것처럼 드라이한 듯한 느낌의 컬 결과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히피펌 말고도 다른 머리들도 되게 예쁘게 많지만 요즘에 intense펌, 히피펌 이렇게 굵은 컬로 내추럴하게 떨어지는 스타일을 또 굉장히 많이 좋아하십니다. 우리 언니 정말 데미지 처음에 보셨듯이 완전 껌 붙은 것처럼 심하셨는데 정말 정말 예쁘게, 그리고 숱도 많으신데 너무 과도하게 바야바같이 보이지도 않고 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쁘게 제 머리, 새로운 머리로 탄생되셨습니다.